레오와 장고가 낮 시간에 너무 잠만 자는 것 같아 먹이 퍼즐을 구매해봤어요. 단계가 좀 높은 장난감이라 버리는 장난감이 될까봐 걱정이 많았어요. 내려놓기 무섭게 관심은 가져주더라고요. 집사도 버벅거리는 이 장난감을 아이들이 잘 가지고 놀 수 있을지 걱정이 들었어요. 장고는 집사 손에 들린 간식 봉투에 더 관심이 있는 듯 하더라고요. 오, 역시 식탐냥 레오는 다른 모습을 보였어요. 발도 써보고 엉덩이도 옮겨보고 결국 벌어진 틈새에 발을 넣어 끄집어내더라고요. 형아가 간식 빼먹는 모습을 보고 배웠는지 지금은 장고도 심심하면 찾아오는 사랑방 장난감이 되었답니다.